인터넷이 잘 되나? 하이염. 안녕. 아, 이거 왜 이렇게 빨개지냐 얼굴 자꾸. 밥 먹고 있구나. 뭐라고? 샤워하고 전기장판에 누워서 편하는 중. 캬, 좋겠다. 머리 많이 자랐죠? <laughs> 나나투어 스포. 아, 나나투어 너무 재밌었는데 진짜 너무 기대돼요. 그 다음에 작가님이랑 제가 얘기를 해본 결과 영상의 길이가 굉장히 길다. 요 정도? 이 정도로 스포해드립니다. 그리고 딱 나나투어를 그 예고편을 봤잖아요. 예고편을 봤는데 이제 그래서 나오는 기억나는 어떤 사진들이 엄청 많아요. 저희가 서로 사진도 엄청 많이 찍고 그래가지고 그 사진들을 1월 5일 이후에 그 타임라인에 맞춰서 올릴 생각이 참 기대가 되고요. 혹시 매니저님 혹시 립밤 있으신가요? 저 립밤 좀 발라도 될까요? 입술이 척척 마르네요. 잠깐만, 나 립밤 좀 발라볼게. 예. Yeah. 아, 차에 혼자 아니고 옆에 저희 멤버 있습니다. 어떤 멤버인지는 제가 공개할 수 없고요. 그 멤버가 이제 본인이 함께하고 싶다면.
말이 지금 모습이 굉장히 좀 캐럿들에게 보여주기 부끄러운 모습이기 때문에 같이 출연하지 못하게 된 점
네, 이찬이라는 멤버인데요.
유감스럽고요.
이찬 씨가 오늘 앵콜 때 모자를 썼기 때문에 퇴근할 때는 벗고 퇴근을 한단 말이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그 모습이 그렇게 만족스럽지 못하다 본인에게. 그래서 목소리만 좀 출연을 하신다는 거죠.
아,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럼요, 그럼요.
목소리가 많이 피곤해 보이세요?
아, 오늘 네, 에너지를 신나게 썼더니
방금 댓글로 키스하고 싶어, 키스하고 싶어, 키스하고 싶어 라고 보내주신 분이 계시는데, 아, 못해요.
네.
없어요, 그럴 수. 디노 marry me. 못해요.
If you want.
찬이 재워라 민규야. <laughs> 오늘 셉구 그 요즘 멤버들이 앵콜 때 막 본인들이 이제 막 꾸미기 시작하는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많이 부끄러운 것 같아서 웬만하면 안 하려고 노력하고요. 저희 스태프들이 저한테 막 이것저것 해주시는데 오늘 정말 최선을 다해서 딱 한 가지 했습니다. 모르겠어. 와! 아, 씨. 아, 아파. 아휴, 몸이 아파요. 공연 한 번 할 때마다. 하지만 캐럿들의 사랑과 열정으로 이겨내고 있죠. 오늘 저녁으로는 아까 공연 끝나고 나서 바나나 2개와 닭가슴살 하나를 먹었어요. 이게 공연 끝나면 진짜 배가 고프거든? 그때 참아야 돼. 건강한 걸 먹고. 그때 먹어버리면은 말짱 도루묵이 돼버려요. 그럼 다음날 아침에 또 빠진 상태가 아니라 더 찐 상태로 일어난다니까? 그러면 후회가 되는 거야. 아, 여러분 정말 AA의 대상, AAA 대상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직도 저는 부석순이라는 팀이 퍼포먼스 대상? 아직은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디노 씨는 어떠세요?
부석순 퍼포먼스에 대해서요?
퍼포먼스 너무 좋죠, 부석순 친구들. 근데 퍼포먼스 대상은 아무래도 세븐틴의 손오공이 오래 있었기 때문에 좀 쉽지 않았지 않나 싶은데 그렇겠죠?
네. 그럼요. 부석순 얼마나 저거 했습니까? 멋있게 활동했으니까.
부석순 친구들이 올해 되게 잘 됐죠, 올해.
그럼요. 원래 진정한 친구의 그 성공을 진심으로 박수를 쳐줘야 돼요.
탄이 재워라 민규야. <laughs> 근데 사람들이 왜 널 장군 토비라고 불러? 어? 아!
그러면
네가 토비고 내가 장군이래.
왜?
몰라. 그래서 우리 둘이 합쳐서 장군 토비래. 아, 그래서 장군 토비야? 난 왜 장군이고 얘는 왜 토비야?
장터우.
강아지 이름 같아서 장군이고 디노는 귀여운 거여서 토비야? 뚜비여서 토비야? 아, 강아지처럼 생긴 이름을 지어준 거구나. 장군이랑 토비랑. <laughs> 뺨 왼쪽이 여드름 났냐고요? 어디 났지 나? 이거요? 이게 요즘 알레르기로 올라온다 자꾸 이렇게. X자를 만들어야겠어.
어쨌든 더 누워볼까? 더 누우면 약간 조명이 더 이쁠 것 같은데? 우씨, 약간 치과 온 것 같은데. 아예 보실게요. 차 안에서 글씨 봐도 안 어지럽냐고요? 뭐 아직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슬슬 도착한답니다, 여러분. 되게 잠깐이나마 여러분을, 우리 캐럿들을 볼 수 있어서, 나만 보여준 거지. 댓글을 볼 수 있어서, 여러분의 이 에너지를 느낄 수 있어서 좋았답니다. 그럼 이제 이만 끊을 때가 되었어요. 왜냐? 나 도착했거든. 씻고 연락할게. 위버스로. 다들 잘 자. 이따 위버스에서 봐. 들어가서 씻을게. 바이바이. 우리 내일부터 힘냅시다. 바이바이.